어떻게 되는데 오늘?
그냥 계속 카톡하고 있어요.
아! 맞아?
예.
어떤 식으로 카톡하고 있는데?
제가 먼저 말을 거는 게 아니라 자꾸 <laughs>
아, 좀 약간 남자들이 여자 꼬실 때처럼 그렇게 좀 약간 유도하면서 카톡을 보내줘?
예.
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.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아니, 뭐 밥 먹었냐 그러면 카뮤가 응, 밥 먹었어 그러면 거기서 또 뭐 먹었는데 맛있게 먹었어? 이렇게 질문하는 식으로 남자가 전형적으로 좀 약간 여자도 꼬실 때 말 계속 카톡 이어나가려고 하는 걸 걔가 한다.
예, 반대로 됐어요.
아, 카톡 보여달라 그러고 싶은데 좀 그건 오바지? 이제는 진짜 지들 둘이 개인적인 일이기 때문에 그냥 연락을 좀 해봤을 거 아니야.
예.
근데 궁금한 게 어제가 좋아, 오늘이 좋아?
둘 다 좋은데.
아으 다지떼 카뮤야.
어?
뭐가 더 나은 게 없는데.
아, 그냥 아직은 연락뿐이라 가지고 어떤 얘기도 했는데.
뭐 특별한 얘기는 없었, 얘기는 없었어요.
카톡 한번 보자. 내 방송에서 얘기 안 할게. 아니, 문제점이 있으면 문제점만 좀 얘기를 해주려고.
카뮤형 진짜 잡아 연애하는 모습 보고 싶다.
아, 네가 왜 보냐고?
숙제 검사하는 거야.
아니, 좀 약간 옆에서 그 아는 형이 그 뭐야 친한 형이 연애 코치 좀 해줄 수 있는 거지. 아, 네가 왜 보냐고. 하긴 내가 이걸 지금 딱 보여달라 그래서 보면 유진이가 얘한테 얘한테 카톡하는 게 좀 약간 무서워지고 조심스러워질 수도 있겠다.
이래서 드라마충이 무서운 겁니다. 이런 거 좋아.
오케이, 오케이, 안 볼게. 그 마지막 카톡이 뭔지 좀 알려줄 수 있냐?
아으,
아니, 그거 말고 너랑 대화하는 거.
별풍선 누가 전자녀로 이제 어떻게 됐냐고 카뮤하고 유진이하고 어떻게 됐냐고 했을 때 그때 나눈 게
그때 뭐라 그랬는데?
그래서 뭐 불편하냐고 그랬, 한, 했는데
아, 네가 네가 아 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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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거려가지고 네가 좀 약간 불편하냐고 걱정을 했어?
케이 중매쟁이 컨텐츠 해도 될 것 같다.
네, 그냥 물어봐.
일단 시청자분들 첫날 이후에 오늘의 결과는 아직까지 연락하고 있고 일곱 시?
카수종이네 카수종.
아니 여덟 시 출근인데 일곱 시에 오기로 했다고?
형 그런데 좀 빠듯할 것 같은데 그날
어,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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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하게 놀다 편하게 놀다.
일정 있잖아요.
아, 내가 바꿀게. 아, 나 그날 그 뭐야 팝이 계약하러 가는 날이구나. 아, 형님 카톡 할게.
아,
운영자님 금요일날 갈게, 일날 갈게요.
아, 미루신다고요?
깝치지 마세요. 중요, 중요한 일 있거든요?
아, 그거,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.
이렇게 보낸다.
아, 아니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운영자님 금요일날 갈게요. 깝치지 마세요. 중요한 일
아니에요,
너 그때
있거든요?
아니에요.
휴방한댔어 이씨.
어, 금요일로 밀었어. 금요일로 밀었어. 혼자 가라고? 그래? <laughs> 그래?
아, 형수님 보고 계십니까? 우리 둘째 형 잘 부탁드려요.
어, 어. 그래? 그래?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카톡 했어?
하루 종일 아니고, 뭐, 자려고 했는데 잠이 안 와가지고.
그냥 너 혼자 가라잖아 멍청아.
뭐라고, 뭐라고?
자려고 했는데 잠이 안 와서 그- 못했어요. 잔다고 하고 카톡을 안 했는데, 결국에 안 잤는데 카톡을 못했어요.
아, 자려고 계속 노력을 했는데 잠이 안 와서 잠을 못 자서. 뭐야, 카톡 존나 오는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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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면 안 돼. 뭐란데?
답답하대요.
누가?
자기가, 자기가 일정 조율할 수 있다고.
아, 진짜?
네.
아유, 뭐, 너가 알아서 해라.
카뮤 너무 귀여워 버리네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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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아! 아, 이 새끼 웃는 거 보소, 나 이 새끼 잇몸 처음 봐요!
재워준다고 하라케라.
잘 연락해봐. 야, 목요일 언제냐? 내일 모레 아니야?
이제 내일 모레죠.
아, 이제 내일 모레네.
네. 뭐, 날짜 바뀌었다.
너 연애한다고 막 출근 안 하고 막 그럴 건 아니지?
출근한다고 연애를 못 하겠죠?
와, 이 드라마 재밌노 키읔 키읔 키읔.
뭐 출근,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타임, 타임. 출근해서 연애를 못 한다고?
오히려 그럴 것 같은데. 제, 뭐, 연애 때문에 출근 못 하는 거 아니에요.
에, 연애보다는 일이
아니에요.
준규야 집도 빌려줘 나가서 돈가스 사 먹고 와.
먼저다. 어. 근데 그거는 뭐 네가 아직까지 연애를 한 번도 못 해봤으니까 진짜 연애를 하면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거지.
네.
근데 만약에 네가 그 연애가 더 중요한 것 같으면
투구집에 같이 와서 출근을 하면 되지.
그러면 얘를 유튜브 편집자를 시킬까?
저희 편집할 줄 모르는.
그러니까 학원 다녀야지. 야, 유진아, 네가 한 두 달만 먹여 살리고 두 달 동안 학원 다니게 하고 그 다음부터 편집자를 일 시킬까? 하여튼 그거는 뭐 나중에 일인 것 같고.
네.
아니 근데 형들 그 유진이가 원래 채팅을 많이 치는 애거든요? 어제부터 채팅 일도 안 쳐. 미친 새끼인가 진짜? 야! 어, 너 뭐하냐? 너 연예인병 걸렸어?
아니 카뮤형 격일제 비제이인데 뭘 걱정해. 하루 방송하면 하루 만나면 되고 하면 되지.
요즘에 격일 비지가 아니어서. <laughs>
나 요즘 방송 맨날 하니까. 음. 닉네임 바꿨다고? 어딘데? 최번호.
어제 쳤었다고? 하여튼 뭐 편하게 채팅 쳐.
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 사내연애 안된다. 니들 똑바로 해라 진짜.
<laughs> 니가 철구냐? 뭐 슈기 사내연애 안 된다고 하는 것처럼? 미친놈인가 진짜. 그래서 하여튼 잘 해봐.
네,
목요일날 그러면 다음 다음 썰은 목요일날 듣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좀 우리가 좀 약간 걱정했던 거는 시청자분들이랑 나랑 같은 걱정을 했을지 안 했을지 모르는 게 모르겠는데 어제 방송이 끝나고 난, 난 솔직히 오늘 연락 안 했을 줄 알았어.
형아 형아 이 드라마 몇 부작이야.
어. 그 유진이도 좀 약간 그 방송적으로 웃기려고 그랬던 거라고 생각했고 이 새끼도 아 뭐 이 새끼는 잘 모르겠고 그랬는데 솔직히 걱정이 좀 약간 오늘은 연락을 안 했을 줄 알았는데 다행히도 오늘도 연락을 계속 잘하고 있네요. 예. 잘 해보고 다음 썰은 목요일날 만나고 와서 듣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꽤 진심 같아 보였다고? 아 진짜? 아 그 얘는 모르겠고 걔, 아 얘, 걔가 연락을 안 할 것 같았어 나는 좀. 카미 옷 사러 가자고?
카무형 코디해주자.
일찍 일어난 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.
네, 십삼월입니다.
아이!
컨텐츠 카뮤형 스타일링.
카미 스타일링? 일단 생각 한번 해봅시다. 어, 이제 나가봐라.
예.
컨텐츠 좋다고?
그날 트리플 S 신겨라.
아이! 조용히 하세요. 그 남의 신발 신고 가는 게 더 이상하구먼. 바보인가? 자, 시청자분들 일단 그 뭐야 오늘의 먹방은 아 엔에스 청부 형님 백 점 감사합니다.
엔에스 성구님 별풍선 백 개 막죠 또저 다죠.
고맙습니다. 퀵뷰 보여드릴게요. 중계방에서 본방 오세요.